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4장에 등장하는 야곱의 우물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이 우물은 단순한 물길이 장소가 아니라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이라는 중요한 사건의 배경이 됩니다. 또한 이곳은 구약의 역사와 신약의 구속 사역이 만나는 상징적 장소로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 야곱의 우물의 역사적, 신학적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4장 5-6절을 읽어볼까요? 사마리아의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 가까이 가더라. 거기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는 제6시쯤 되었더라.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 피곤하셔서 앉으신 이 우물. 그런데 이 장소가 왜 중요한 걸까요? 야곱의 우물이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이곳은 구약성경의 족장 야곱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야곱의 우물은 사마리아 지역 수가라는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33장에 따르면 야곱은 세겜 근처에서 땅을 사고 정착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48장 22절에서는 이 땅을 그의 아들 요셉에게 유산으로 물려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우물은 전통적으로 이 지역에 세워진 것으로 여겨졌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중요한 유산으로 여겨졌습니다. 물이 귀한 고대 근동 지역에서 이 우물은 생존을 위한 필수 자원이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축복과 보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우물은 단순한 물 공급원이 아니라 민족의 자부심과 역사를 간직한 특별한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우물은 단순한 물길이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물은 생명을 유지하는 필수 자원이었기 때문에 우물은 곧 생명과 연결되었습니다. 또한 우물은 사람들 간의 만남과 교류의 장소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성경에서도 우물은 중요한 사건들의 배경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24장에서 아브라함의 종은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나 그녀를 이삭의 아내로 데려가게 됩니다. 또 창세기 29장에서는 야곱이 라헬을 처음 만난 장소 역시 우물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물은 단순히 물을 마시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고 새로운 만남과 약속이 이루어지는 상징적 장소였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야곱의 우물은 또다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배경이 됩니다. 예수님은 이곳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새로운 약속, 즉 영생을 주는 생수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물을 기르러 이 우물에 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에게 물을 좀 달라. 사마리아 여인은 깜짝 놀랍니다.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을 건네는 것은 당시로선 보기 드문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묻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이 기르러 온 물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를 비교하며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녀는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합니까? 그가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그와 그의 자손과 짐승들도 이 물을 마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질문은 야곱의 전통과 유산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야곱의 물과 자신이 주시는 생수를 비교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야곱의 물은 육체적 갈증을 해소하지만 영혼의 갈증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는 인간의 영적 갈증을 채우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는 물입니다. 이 대화는 구약과 신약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야곱의 우물이 구약의 전통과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했다면 예수님은 새로운 언약을 통해 영생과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영적 상태를 깨닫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를 간절히 원하며 자신의 삶에 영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녀는 이후 마을로 달려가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내가 행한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을 만났다. 어쩌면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우물가에서의 만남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물리적인 갈증에만 갇혀있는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만족을 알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야곱의 우물은 단순히 물리적인 물을 제공하는 장소가 아니라 영적인 생수를 제공하시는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이 우물에서 예수님은 구약의 전통을 뛰어넘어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십니다. 우리도 종종 사마리아 여인처럼 일시적인 필요를 채우기에 급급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채워주실 예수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야곱의 우물에서 시작된 놀라운 은혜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길 기도합니다.